먼저 이십오 평형은 삼억 이천, 이십구 평형은 삼억 사천에서 삼억 오천, 삼십사 평형이 사억에서 사억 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. 여유로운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는 부평 캐슬앤 더샵 퍼스트, 첫 입주 좋은 가격에 추천 일 순위 물건 보유하고 있습니다. 찾으시는 물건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. 먼저 교통편부터 보겠습니다. 부평 캐슬앤 더샵 퍼스트는 칠 호선 산곡역이 도보권인 역세권 입지입니다. 또한 자차로 이동할 때도 부평대로나 경인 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합니다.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. 단지와 가깝게 공원이 위치하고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. 다음은 아이지비 라울렛까지의 거리도 알아보았습니다. 단지에서 도보로도 갈 수 있고 자차로는 사 분 거리입니다. 다음은 롯데마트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. 자차로 사 분에서 오 분 거리로 가깝게 위치합니다. 인천 산곡북 초등학교 그리고 청천중학교 외에도 초중고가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완연한 봄 기운이 느껴지는 사월입니다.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한 따뜻한 사월 보내시길 바랍니다.